자, 노자본노공략님 계정 접속했습니다. 열심히 하고 계신데 <coughs> 장비를 어, 정리가 쉽지 않다고 요청을 해주셨어요. 자, 봅시다. 일단 뭐 육성이 아닌 거 혹시 있나 체크 한번 하고, 여기도 육성이 아닌 거 있나 체크 한번 하고, 없네요. 자, 일단은 깡을 다 팔아. 깡은 좋든 안 좋든 일단 다 팔아요. 자, 깡은 다 팝니다. 깡 다 팔고, 이제 치왕, 약공, 치피에서 뭐 방생 들어있는 애들 이런 식으로, 이런 거 솔직히 필요 없잖아요. 그죠? 이런 거 다 필요 없는 템들입니다. 어, 이런 게 좋은 템일 리가 없어. 이런 거 그냥 전부 다 팔어. 어. 음. 근데 솔직히 말하면 다른 부위에서도 이거 두 개 낀 템들? 그닥이에요. 음. 그닥입니다. 어, 이렇게 또 팔어 그냥. 자, 그 다음에 뭐 무공생퍼 이렇게 있는 애들, 이것도 쭉 보는 거야 한번 그냥. 근데 이런 애들도 좋은 템일 확률이 거의 없어. 근데 여기서 이제 속공 있는 것만 좀 뺍시다. 음. 어. 아이고. 그리고 이제 뭐 속공작 한 때, 할 때는 뭐 속공 없는 거 파는 게 최고인데, 속공 없는 거 하니까 반이나 팔아야 되네요. 일단 놔둡시다. 음. 자, 그 다음에 또 여기서 모공, 치약, 약공 뭐 이 정도 되겠죠. 어, 이렇게 잡업들, 어, 요렇게 작업들도 이제 팔면 된다. 음. 약공, 치약, 치피인데 모공, 치약, 약공, 치피, 속공 없으면 의미 없잖아요. 어, 이것도 뭐 전부 눌러서 팔아버려. 음. 자, 반대로 생퍼, 효적, 방퍼인데 뭐 효적 없고 효적 없고 속공 없, 어, 막기 없고 이러면은 개손해잖아요. 이런 거 쓰실 거예요? 어, 속공 없는 것도 혹시 모르니까 냅두자. 어, 이런 거 쓸 거냐고. 안 쓸 거잖아.
응? 속공 없으면은 안 올라오잖아. 어, 기억하세요. 알아서 기억해야지. 이런 식으로 판매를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저는 이런 식으로 하고 있어요. 올라가긴 할 건데, 음, 본인이 그래도 매번 찾아볼 순 없잖아. 음, 매번 찾아볼 순 없잖아. 그래도 최대한 기억해야지. 음, 요런 느낌으로 정리하시면 됩니다. 전 근데 솔직히 말하면 그냥 이렇게 한번, 그냥 최초에 저는 그냥 이렇게 다 세팅해서 한 번에 다 팔아요. 그냥 여기 메인 옵은 신경 안 써. 일단 얘네 없으면은 다 팔아. 음. 얘네 없다? 그럼 무조건 파는 거야. 음. 뭐 생퍼 방퍼. 애초에 여기서 뭐 이렇게 했으면은 일단은 걸을 건 다 걸은 거라. 음. 어지간 잡, 어지간한 잡템은 다 걸었다고 보시면 돼요. 보시면은 이제 복수자의 이런, 이런 애들 템 보면은 몇 개 안 되죠? 음. 요런 애들만 남는 거야, 이제. 이거는 왜 안 팔렸냐, 아까? 아, 방퍼 생퍼구나. 음. 이렇게 하면서도 이제 뭐 지금 보니까 효적, 생퍼 이런 거 좀 많네. 그러면 이제 뭐 이런 거 있는 거 또 팔아버리는 거고 그냥. 근데 어지간하면 속공 없는 거는 체크하시고요. 뭐 효적, 효적 이런 식으로 있다. 솔직히 얘네도 그럼 필요가 없잖아. 다 팔아버려요 그냥. 이런 식으로 각, 각 장비에서 필요 없는 부업이 있는 걸 체크해서 판매를 하시면 됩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예요. 뭐 일단 모공퍼 쓰면은 솔직히 속공, 씨피, 치화 이런 거 없으면 안 되잖아. 모공퍼 템이 왜 이렇게 없냐. 음, 이런 거 그냥 다 팔아야 되고요. 반대로 이런 거 있으면 팔아야 되겠죠. 음, 템이 많이 없는데? 솔직히 말하면 속공 없으면 다 팔아도 되긴 해.
피브이피 할 때는 속공 없으면 다 파는 게 맞고, 음. 피브이피용으로 템 정리하실 때는 속공 없는 거 싹 다 팔아도 상관없어요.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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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체크해서, 어, 이런, 이런. 체크해서 팔고, 이런 거 팔고, 이런 거 팔고, 이런 거 팔고. 세 개 다 있는 템은 없을 거야. 이미 다 팔았으니까. 음. 요런 식으로 판매하시면 돼요. 음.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나요? 노광, 노공략 노자부님? 음. 그래도 많이 줄었네, 아까보다. 여기 이천 몇 개 있었던 것 같은데. 마에스트로님 총력전. 음, 음. 요런 식으로 하시면 된다. 이렇게 하시면은 크게 어려움 없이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자, 그러면 노자본 노공략님 장비 정리하는 방법 알려드렸습니다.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